홍반장이 낙찰받아드리고 출고 대기 중인 제네시스 GV80 가솔린 3.5 사륜구동 차량입니다. 21년 10월 생산 차량이고요. 현재 누적 운행거리 10만 5천 킬로 정도 주행한 차량입니다. 10만 킬로 정도 운행했지만 누유나 특이사항 전혀 없이 깨끗하고 건강한 무사고 차량이고요. 외관은 한라산 그린, 실내는 블랙, 브라운 투톤으로 아주 고급스러운 차량입니다. 추가 옵션으로 22인치 휠, SDS2, driving assistance 패키지 2, 아웃도어 패키지, 렉시콘 사운드 패키지, popular 패키지, 파노라마 선루프, 빌트인 캠까지 들어있는 풀옵션 차량이라 보시면 되고요. 신차가 8,800만원으로 출시됐던 차량이지만 홍반장이 경매장에서 신차값의 반도 안 되는 가격 3,960만원에 낙찰받아드렸습니다. 검색창에 스마일중고차 홍반장 검색하고 들어오셔서 다른 차량 영상도 확인해 보시고요. 더보기란에 밴드 주소 클릭하고 들어오시면 매일매일 업데이트해드리는 경매장 출품 차량 리스트도 확인할 수 있으니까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주세요.